나쁜녀석들 악의 도시에서 허일후 역할을 맡은 주진모입니다.
한강주 역할 맡은 배우 지수입니다.
남자들의 어떤 땀 냄새가 물씬 풍기는 아주 굉장히 센 드라마입니다. 이런 부분이 방송에 나가면 괜찮을까 이런 약간 의구심도 있었지만 나름 힘차게 찍었습니다. 전 스텝 남성화 돼 있기 때문에 무슨 말부터 아주 그냥 직설적이고 아주 화통하게
아니라고.
굉장히 거칠고 좋습니다. <laughs>
이 일대가 다 이 새끼가 만든 시궁창이야. 그런 미친 개가 착하게 살겠다고? 세상이 그렇게 안 둬.
통쾌하고 사이다 같은 액션 드라마입니다. 아주 강렬한 할리우드 영화 뺨치게 찍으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통쾌함, 화려한 액션들, 그리고 멋진 선배님들,
죄 뒤집어 쓰고 몇 억씩 챙기던 놈이야. 저런 눈깔은 절대 배신 안 해.
뭐 영화 이상의 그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충분히 보고 놀라실 수 있을 만큼 찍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
저희 드라마 선배님들, 다 배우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긴장을 놓치지 않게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